오늘 국내 시장은 워낙 어제 낙폭 가격이 워낙 빠졌기 때문에 오늘 뭐 그에 대한 좀 반등의 자리가 좀 아닌가 싶고요.
많이 빠졌죠.
뭐 네.
저는 어제 시장 보면서요. 좀 제일 아쉬웠던 게 조선 기자재 쪽인 것 같아요.
네.
수주건도 사실 많이 나왔고, 물론 우리가 엄경아 애널리랑 얘기를 했을 때 그게 바로 이제 반영이 되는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기대감에 시장이 좀 좋았으면 가지 않았을까.
음. 음. 그죠. 그죠.
너무 선별적으로 움직였단 말이죠. 오늘 좀 기대 걸어봐도 좋을까요?
아, 제가 혹시나 종목 관련해서 말씀하시는 거죠?
아니 대조양이라든지 어제 수주 나온 기업들, 네, 그런 기업들 오늘은 좀
아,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 들었습니다. <laughs> 근데 어차피 조선은 전 길게 봐야 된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길게 <laughs> 우량주입니까?
네. 뭐 우리가 뭐
<laughs>
2008년처럼 우량주로 생각할 수도 있죠. 어떻게 보면은 지금에 나오는 수주들이 뭐 인도 시점이 2, 3년 뒤에 갑자기 매출이 빵 나오게 되면은 그때 2년 뒤로 돌아갔을 때 주가가 어떠한 흐름으로 흘러갔을지 우리가 평가를 한다 그러면은 분명 옛날이랑 조금은 흐름은 좀 다를까 좀 보고 있습니다.
예. 네. 그러면은 과장님이 생각하는 존버는 한 2, 3년으로 보세요. 조선기자재는?
일단은 우리가 보이고 있는 있잖아요. 만약에 아까 얘기했다시피 우리가 이 주식을 가지고 있는데 이 주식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를 체크해 볼 필요가 있다.
예.
중간중간에.
그러니까 체크는 해보되 그걸 어느 정도 이제 시점을
2, 3년 보는 거죠. 인도 시점을 2, 3년 뒤로 봐야 되기 때문에.
2, 3년 정도.
근데 더 빨라질 수도 있는 게 지금 계속 이제 계약이 취소가 되고 이걸 중국 선가에 대한 판매를 하게 되면서 실적이 바로바로 찍힐 수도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최근에 대우조선해양이랑 이런 부분들이 조금 긍정적인 표현으로 나올 수 있다. 뭐 사실 뭐 지금 당장 이 회사가 오늘 20% 가네 30% 가네 뭐 이런 종목이 아니라 깔끔하게 안정적으로 갈 수 있는 종목으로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의 좀 안 좋은 건 다 나왔고 이제 서서히 사실 어제 나왔던 게 카타르에 대한 발주를 좀 예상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조선은 좀 무겁죠, 원래. 네.
선조사는 아프리카로 나오고 있지만은 카타르 쪽으로 이런 좀 발주가 아닌가 좀 되고 있기 때문에 서서히 터지기 시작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난 금요일 날 이동근 부장이랑 얘기를 했을 때 정유에 대해서, 어이구, 예, 장 시작을 알리는 알림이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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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여러분 <laughs> 죄송합니다.
네.
정유주에 대해서 아우, 아직도 이제 상방을 열어두셨다고 했는데 아주 그냥 유가가 난리가 났습니다.
네. 그렇죠. 과감하게 그냥 120달러 이게 아슬아슬 120달러를 넘듯 말듯 하는데 이게 한번 뚫려버리면은 이제 그때 제가 봤을 때 130, 140은 금방 가버릴지도 않을까.
예. 네. 예. 우리가 한때 150까지 얘기가 나왔다가 130을 못 뚫으면서 잠잠해졌었는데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이 유가의 움직임을 보면서 사실 지난주에 이제 유가에 관련해서 직접적으로 정유화학 기업에 투자하기는 조금 고점이고 반대로 뭔가 반사수혜를 입을 수 있는 신재생이나 원전 쪽으로 보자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우리 두 분께서도 비슷한 의견이셨고 또 정유를 직접적으로 보시는 분도 있는데 반대로 피해를 입을 수 있는 종목은 피하는 게 좋잖아요, 여러분.
그죠. 신재생?
꼭 종목이라는 게 수익을 얻어서 플러스가 나는 것도 있지만 요즘 같은 시장에서는 마이너스를 줄이는 게 오히려 지혜로운 해법일 수도 있기 때문에 피해주를 꼽으라면 항공 쪽이 될까요?
항공, 그쵸. 일단은 뭐 항공 관련해서는 그때 예전에 엄경아 연구원님이 처음 나왔을 때 항공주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아무리 우리가 유류 할증료를 낸다고 해도 유가가 더 오르게 되면은 이게 대한 이게 갭이 커져요.
맞아요.
손실을 보는 갭이 계속 커질 수밖에 없어요.
네.
아무리 여객 수요가 계속 나온다고 해도 결국에는 손실이 더 커질 수밖에 없는.
네. 그래서 그걸 커버할 수 있는 큐를, 수량을 늘리라 이런 말씀 해주셨잖아요.
그리고 지금 <clears throat> 이제 그걸 이제 체크를 하는 게 또 화물 운임이 사실 작년까지는 대한항공이나 아시아나항공이 좀 수혜를 받지만은 실제적으로 지금 항공 운임 지수 이제 BAI라고 해서 이제 그게 한국 세계 물류협회 사이트가 나오는데 지수가 계속 빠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화물 운임 지수가 빠지고 있어도 이게 빠지고 있고 여객 수요가 증가한다 해도 결국에는 크게 수익을 날 수 있는 구조가 아니에요 지금.
그죠. 일단 고정비 자체가 많이 들기 때문에 유가가.
그러니까 사람들이 지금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reopening으로 그럼 항공주 사야 되지라고 사람들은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제일 중요한 건 유가와 환율입니다.
네.
그래서 이거를 체크를 해야 이제 저도 이제 그거에 대해서 체크를 하고 있는데 그걸 봐야 이제 항공주에 대한 뭐 strong buy가 나오든지 하지.
그죠. 아우, 환율이랑. 네.
그 전까지는 제가 봤을 때는
항공주에는 좀 지금 상황이 좀 더 부담이다.
차라리 그러한 상황을 체크를 하고 있는 상태에서 유가가 빠지는 게 눈에 띄게 된다면 그때는 제가 사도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항공주는 차 소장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렇게 정원 가꾸다 보면 유가라든지 환율을 무시할 수가 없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잘 알아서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그리고 뭐 오늘 뭐 아까 국제선 노선 정상화가 나왔는데도 지금 항공주가 크게 안 오르는 거는 다 이유가 있는 거죠. 사실은.
네, 발목을 잡고 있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좀 오늘 다시 추가적으로 좀 얘기를 할 부분이 아까 소장님께서 얘기를 해줬어요.
네.
KT&G, 이랜텍. 이걸 뭐 추천을 하는 의미가 아니라 사실 이런 사건들이 꼭 KT&G, 이엠텍에서만 나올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이엠텍. 네.
우리가 흔히 반도체도 있고 그런 이제 자동차 쪽에서 나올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 그 이슈를 그럼 얘기하실 거면 정리 좀 해주세요. 무슨 내용인지 모르시는 분도 계시니까.
사실은 이제 우리가 이 나온 이제 전자담배 예, 피시는 분들은 이제 아마 아실 겁니다. 이제 전자담배를 이제 KT&G랑 EM텍이 같이 공동 개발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전자기기를 공동 개발을 했는데 사실 EM텍이 이제 KT&G랑만 이제 공급을 하다가 이게 BAT라고 해서 세계 2위 회사가 있어요. 더니 담배 파는 이제 세계 2위 회사가 있고 이제 KT&G는 한 8위 정도가 되고 1위가 필립 모리스인데 이제 BAT에 공급화를 하려고 하니까 KT&G에서 빡이 돈 거죠. 너네 우리랑 같이 공동 개발을 했는데 너네 이거를 특허를 출원을 했더라? 너네 지금 장난 아니야? 그러니까 그러면서 지금 얘네가 이제 전자공시 이제 사업 보고서를 보시면은 지금 특허 출원한 게 550개가 되고 특허 등록된 게 350개 정도 됩니다, 대략. 근데 어제 6건에 대해서 얘네가 소송을 건 거예요. 야, 이거 너네 기술 특허 낸 거 우리 거야, 내놔 이거죠. 아, KT&G가.
KT&G가? 네.
이제 그렇게 되면서 이제 시장에 이제 시비가 많이 붙었고, 물론 어제 해명 공시를 했습니다만은, 근데 사실 그것도 끝까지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봤어요.
이거는 EM텍 입장은 아니다.
이엠텍의 입장은 뭡니까?
걔네가 하고 있는 공동 개발이 아니라 우리가 독자적으로 개발한 거에 대해서 특허다. 이건 오해하고 있는 거다라고 시장에서는 얘기는 하고는 있는데, 일단은 그거는 추후에 계속 이제 나올 얘기입니다.
서로 입장이 좀 다릅니다.
사실 이런 1차 벤더, 2차 벤더에 대한 부분들이 어쩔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게 소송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향후 KT&G가 여기서 EM텍을 빼버릴 수도 있는 거고, 지금 그래서 어제 이렌텍, 파트론, ITM 반도체가 급등했다가 빠지기도 했어요.
네.
이게 왜 그러냐면은 너네도 혹시 얘네들이랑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러면 나중에 너네도 소송에 너네 특허 등록된 거에 대해서 체크 한번 하겠어라고 해서 주가가 빠졌었어요.
KT&G랑 협력을 하고 있는 기업들이죠.
네, 뭐 이렌텍, 뭐 파트론, ITM 반도체 어제 변동폭이 다 심했거든요.
네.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얘네가 이제 KT&G에 대한 뭐 갑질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이 회사들이 다른 쪽으로 성장을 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는 것뿐인데, 좀 그에 대한 어제 조금 시장에서 우리가 흔히 어떻게 주식적인 측면보다는 이제 향후에 이런 관련된 뭐 다른 업종에서도 이런 이슈가 나왔을 때 아마 어제 아까 그 친구분께서 얘기를 하셨지만은 만약에 주가가 25% 빠졌어요. 정말 좋은 회사에서 주가 보시면 실적도 굉장히 좋아지고 있었고, 예, 그랬는데 갑자기 어제 25% 빠졌을 때 과연 선택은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
이엠텍이요?
어제 저도 이제 많은 자료를 찾아봤습니다만은 아마 여기에 대해서 고민들이 커뮤니티에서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었어요. 막 내가 봤을 때 그 사람들이 다 변리사인 줄 알았어요, 처음에. 그만큼 이제 먼저 알고 있었다는 사람은 아마 계속 가지고 있었을 거고, 왜냐하면 BAT에 공급을 하게 되면 그만큼 성장 자체가 뒤바뀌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보고 투자하신 분들은 상관없겠습니다만은, 근데 만약 KT&G 딴지를 걸어보면 BAT도 공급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된다 라고 했을 때 아마 오늘 좀 주가가 조금 움직이는 모습을 보이고는 있습니다만은 조금 시장에서 이런 논리로 한번 접근해 보면 괜찮지 않을까. 그래서 아니나 다를까 오늘 다른 쪽 이렌텍에서 오늘 리포트가 나왔더라고요.
모 투자증권에서 이제 반사수혜로 이랜텍이라는 종목을 이제 솔리드 3.0 이제 그거 전자담배 얘네 이제 이엠텍은 하이브리드 2.0이거든요. 그냥 솔리드를 오히려 본격적으로 공급을 할 것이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이제 이랜텍도 아마 오늘 덩달아 좀 오를 것으로 좀 보고 있는데, 일단 이런 구조에서 한번 좀 접근을 해보면 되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사실 이랜텍도 빠졌고 이엠텍도 빠졌는데 그래서 오늘 어차피 시장은 반등을 지수단에서 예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여기에 수혜를 너무 낙폭 과대에 따른 또 저가 매수세가 들어오는 것도 있는 것 같고요.
네. 그렇죠. 그죠.
하여튼 이슈는 정리를 하자면 지금 정리된 건 없다.
네. 정리된 건 없고, 왜냐하면 또 한번 해명 공시가 여기서 나왔기 때문에 KT&G에서 나올 수도 있거든요.
네, 확실한 건 없다. 네.
어제 나왔던 이제 H 기자분도 그쪽 이제 EM텍 관련 이제 KT&G 출입 기자 좀 유명하신 분이라고 하시는데, 그분도 그냥 모르고 이제 넣지는 않았다고 얘기는 합니다만은 결국에는 오늘 이제 KT&G에서 어떻게 나온지에 따라서 좀 나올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거는 종목 추천이 아니라 우리가 이제 주식 투자를 하게 되면서 이러한 사건도 발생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거를 조금 인지를 하면서 조금 접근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사실 소송 이슈가 제일 많은 건 제약바이오 아닙니까?
그렇죠. 서서.
보톡스도 그렇고 메디톡스도 그렇고 그렇잖아요.
<laughs> 오래 가죠. 오래 가고 있죠.
네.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잘 선례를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네.
네. 또 있습니까?
좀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삼성전기. 사실 어제 관심주라기보다는 이제 사실 한 1월, 2월 달에 얘네가 테슬라 쪽으로 해서 이제 입찰을 한 거는 알고는 있었습니다.
관심주입니까?
규모도 굉장히 컸던 걸로 기억을 하고, 이제 사실 테슬라에 들어가는 이제
야, 어제 52주 신저가였네요.
예. 그런데도 이제 갑자기 튀어나왔죠. 어제 장 끝날 때쯤에 나왔었는데 이게 그동안은 LG 이노텍이 물량이 한 60% 70%였는데 삼성전기가 20, 30%였거든요.
그죠, 그죠.
근데 그거를 어제 사이버 트럭이랑 이제 전기 트럭 관련해서 수주를 얘네들이 다 받아가 버렸습니다.
네, 봤어요.
그러면서 이제 조금
근데 그게 어제 이제 이슈가 된 거지 원래 이제 몰랐던 바는 아니잖아요.
그냥 입찰을 했지 삼성전기가 전부 다 가져갈 수 이제 어느 정도 LG 이노텍도 가져갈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거든. 대만 업체도 입찰을 했고, 그리고 지금 그동안 빠졌던 게 중국 스마트폰에 대한 부진, 그리고 지금 이게 사이버트럭 관련해서 얘기가 나왔던 게 모바일보다는 전장용에 대한 카메라 모듈이 오히려 마진이 훨씬 좋습니다. 왜냐하면 전장용에 카메라가 8개가 들어가거든요.
그죠.
그런 부분에서 삼성전기의 컨센 자체가 뒤바뀔 수 있다는 거. 오늘도 키움증권에서도 삼성전기에 대한 리포트가 나왔던 만큼 이제는 조금 바뀌었고, 또 최근에 중국 쪽에서 스마트폰이 출하량이 증가했다는 이제 서서히 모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이제 MLCC, FC, BGA 관련해서 기판 관련해서 조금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사실 LG 에너텍이랑 삼성전기랑 쌍두마차로 불리는데 그동안 주가 흐름을 보면 하나는 우상향이고 하나는 우하향이거든요.
그렇죠.
그런 주가 valuation 측면에서 봐서도 매력도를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증권사 리포트도 있다는 점 참고해 보시고요.
네.
와, 실제로 기관 외국인은 삼성전기 같은 경우는 매도로 지금 좀 일관을 하고 있습니다.
네. 계속 말했습니다.
그게 주가에 좀 상단을 제한하는, 발목이 될지 오늘 출발은 좋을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오늘 흐름이 뒤바뀔지. 네. 네. 일단은 뭐 삼성전기는 그런 관점에서 valuation 매력도가 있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겠고, 하반기는 조금은 왜냐하면 FCBGA 기판 자체가 이제 그런 고가 고부가 가치에 있는 차량용 반도체나 이쪽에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향후 성장성은 큽니다.
네.
뭐, 네, 다릅니다.
그거는 PCB랑 좀 다르나요? 그럼 PCB는 모건 스탠리에서 그때 하향 리포트가 나왔는데 심텍이랑 이런 종목이랑 지금 삼성전기는 다르게 보신다는 거죠?
네. 네, 그렇죠. 삼성전기 같은 경우는 조금 고부가 가치, 이제 FCBGA 자체 이제 대덕전자나 이런 부분들이 이제 향후에 나올 새로운 수요에 대한 부분들이 계속 견조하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쪽을 쳐다본다고 하게 되면은 삼성전기는 이제는 뭐 바닥 근처에 좀 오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네.